월 백만 원을 버는 판매자도 월 십억을 넘게 버는 판매자도 고민하는 지점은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성공하는 쇼핑몰들은 이런 점을 잘 캐치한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커머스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실현한 퇴사 유발자 매출 메이커 단아쌤입니다. 제 수강생 중에 삼천 명 정도가 경제적 자유를 가지고 퇴사하셨습니다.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던 한 수강생은 월 백만 원의 매출이 월 삼억의 매출로 성장하면서 직장을 퇴사하셨고, 그러한 사례가 쌓이다 보니까 저 스스로를 퇴사 유발자로 소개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판매자님들을 만나 뵀었는데 월 백만 원을 벌든 월 십억을 벌든 이 판매자님들이 하는 고민은 다 똑같더라는 거예요. 고객의 흥미를 끌고 상품을 신뢰하게 만들고 쇼핑몰의 팬을 만드는 것. 그거는 바로 쇼핑몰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죠. 판매자님들을 컨설팅하고 교육하면서 깨달은 것은 결국 고객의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어요. 생각해보니 진짜 괜찮았다 라는 진정성 있는 리뷰 하나가 판매자의 일방적인 메시지보다 고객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리뷰는 쇼핑몰의 단방향적인 소통을 깨는 가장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판매자의 진정성, 상품의 효용성, 소비의 합리화를 만들어주는 건 같은 눈높이에 있는 고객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판매자님이신데 고등어의 가시가 하나라도 나온다면 전액을 환불해주겠다라고 하는 엄청난 공약을 가지고 있는 고등어 판매하시는 스토어가 생각이 납니다. 고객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을 핵심 메시지로 활용을 하면서 걱정을 신뢰로 바꿔주는 전략인데, 대부분 상세 페이지를 보여줘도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하시거든요. 근데 의심하면서 받은 상품이 정말 가시가 없다면 그 감동을 고객들은 막 말해주고 싶다는 이 열의가 생기게 돼요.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의 최상단에 항상 고객들의 찐 리뷰를 올렸어요. 그리고 그 좋은 리뷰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고객들에게 신뢰감을 줬고 더 나아가서 많은 리뷰와 매출을 불러일으키는 데 큰 힘이 되었죠. 카카오로 회원가입하는 기능이나 아니면 고객님 아직 사용하지 않은 쿠폰 있어요 라고 하는 카카오 메시지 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게 킵그로우에서 만든 자동화 프로그램이더라고요. 쇼핑몰 판매자분들이 일 인 창업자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저만 해도 직원이 두 명이서 많은 쇼핑몰들을 담당하고 있는데 상품 등록이나 리뷰 관리, 특히 에스엔에스 같은 지속적으로 해야 할 업무가 시간을 계속해서 잡아먹고 있고 다른 일들을 할 수 없으니 더 팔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기분이 계속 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요즘에는 프로그램으로 다 자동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 쇼핑몰에 있는 상품들을 인스타그램에 주기적으로 업로드하는 에스엔에스 업무 같은 경우에는 킵그로우에서 다 자동화로 가능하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이런 업무는 사실 흔히 말해서 우리 디지털 노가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노가다를 직원의 하루치 임금만 내면 다 자동화로 할 수 있으니까 일 인 창업자나 인력에 여유가 없는 쇼핑몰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사실 지금 이 경험이 너무 좋았어요. 특히 저는 리뷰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리뷰 이벤트도 많이 진행했었는데 그때마다 좋은 리뷰를 골라내는 이 작업이 생각보다 많이 번거로웠습니다. 특히 상품이 많다면 리뷰를 하나하나 읽을 수도 없고 반복되는 이 디자인 작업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이런 거 좋은 거는 알고 있지만 따로 개발을 하거나 하는 건 생각하지 못하잖아요. 저희가 규모가 큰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킵그로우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한편으로는 좀 기대됐습니다. 우리 같은 작은 쇼핑몰에서도 성공한 쇼핑몰의 방식으로 업무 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제가 십 년 동안 이 업계에 있으면서 성공한 분들도 보고 반대로 실패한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성공한 쇼핑몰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상품을 발굴하는 것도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가꾸는 것도 꾸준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되죠. 하지만 우리는 몸소 경험해봐서 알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자, 우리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성공하는 쇼핑몰의 업무 습관 제가 킵그로우와 함께 담아봤습니다. 부디 이 프로젝트가 여러분들의 성장의 발판이 되고 성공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숨에는 주문이, 날숨에는 정산이 들어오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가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단아쌤이었습니다.